공부하는 복학생.
오빠.
연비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자동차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자동차마다 연비가 모두 다르죠. 어, 연비의 정확한 개념은 자동차의 연료가 일 리터당 주행되는 거리입니다. 람보르기니는 일 리터당 사 점 사 킬로미터를 주행하고요. 마이바흐는 육 점 삼에서 칠 점 이 킬로미터, 쏘나타는 구 점 오에서 십육 점 일 킬로미터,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십육 점 이 킬로미터, 니로는 십구 점 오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연비가 높은 차는 적은 기름으로 멀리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행거리 측면에서 본다면 연비가 높은 차를 효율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성대도 같은 공기 양을 사용하면서 좀 더 길게 말할 수 있다면 성대 움직임의 효율성은 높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기왕이면 작은 공기 양으로 많이 말해야 힘이 덜 들겠죠? 내 성대의 연비를 측정하기 전에 호흡과 발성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게요. 당연한 운동이라 느끼기 어렵지만 우리 몸의 폐 공간의 확장됨과 동시에 공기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폐 공간이 작아지면서 공기는 몸 밖으로 나갑니다. 이 과정을 아주 유식한 말로 호흡이라고 해요. 그리고 공기가 들어오는 과정을 흡기, 공기가 나가는 과정을 호기라고 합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호기에서 만들어집니다. 공기가 나가는 순간 성대의 떨림과 동시에 목소리가 만들어집니다. 나가는 공기로 인해 성대가 떨리는 과정을 아주 유식한 말로 발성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목소리가 만들어질 때 공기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폐에서 몸 밖으로 나가는 호기 과정 중 공기는 닫혀있는 성대를 만납니다. 그리고 공기는 닫혀있는 성대를 비집고 밖으로 나가기 위해 힘이 필요해요. 그렇게 성대를 비집고 나가는 공기를 위해 우리는 폐의 공간을 줄여 공기의 압력을 높여줍니다. 이 과정을 조금 유식하게 표현하자면 성대 아랫부분의 압력을 높인다고 하여 성문하압을 높인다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성문하압의 압력은 cm 에이치 투 오로 측정합니다. 친절하게도 선배 연구자들께서는 우리가 말하기 위한 성문하압은 오에서 십 센티미터 에이치 투 오를 오 초 동안 유지할 수 있으면 된다고 문헌에 적어주셨습니다. 근데 단위가 익숙하지 않나요? 길이를 나타내는 센티미터와 에이치 투 오 물.
맞습니다. 어, 말하기 위해 오에서 십 센티미터 에이치 투 오를 오 초 동안 유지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건 빨대를, 어, 물에 오 센티미터 담그고 오 초 동안 불 수 있으면 말하기 위한 성문하압은 충분하다는 의미입니다. 뇌성마비나 파킨슨 같이 호흡 기능이 문제가 있어 말하기 힘든 환자들은 이 부분을 목표로 훈련을 하면 되겠죠? 하지만 신체가 정상인 분들은 오 센티미터를 오 초 동안 부는 일이 절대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 세 아이들은 삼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정상 성인은 육십 센티미터 에이치 투 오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할 때 압력이 필요하다는 건 알겠습니다. 그러면 성문하압을 높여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성문하압을 높일 수 있을까요? 음, 성문하압을 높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성대를 조여주고 폐의 부피를 작게 만들면 됩니다. 저는 지금 성문하압을 높였습니다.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coughs> 눈, <coughs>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성대가 너무 강하게 꽉 조여 있다면 힘이 들어간 소리가 나고, 반대로 너무 많이 열려 있으면 이렇게 바람, 공기 소리가 납니다. 따라서 우리는 적절하게 성대의 힘을 조절하여 성대에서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요. 아... 이렇게 길게 발성하는 과정을 아주 어려운 단어로 최대 발성 시간이라고 합니다. 자, 영어로는 MaximumPhonationTime, 엠피티입니다. 엠피티를 측정할 때에는 본인이 편안한 크기와 음 높이로 최대한 길게 한 호흡에 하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했을 때 일 초당 소주 두 잔 정도의 공기양이 빠져나갑니다. 그렇다면 공기를 일정한 양으로 길게 내보내면 내보낼수록 성대의 효율성은 높다는 겁니다. 정말 친절하게도 선배 학자들께서 엠피티의 평균을 구해주셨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이 엠피티의 평균입니다. 저는 삼십에서 삼십구 연령대고 남자니까 이 부분이겠네요. 표준 편차값이 대략 칠이라고 하면 이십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칠 초니까, 어, 십오 초에서 삼십이 초가 정상 범위겠네요. 어, 제 성대 효율성은 보통 사람들 범주에 속하네요.
그럼 우리 감독님은 얼마나 효율적으로 성대를 사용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감독님은 삼십에서 삼십구 사이의 연령대고 여자니까 십칠 초 정도가 정상이네요. 그리고 표준 편차값이 삼 정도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삼을 해서 십사에서 이십 초 정도가 정상이네요. 자, 우리 감독님은 아주 효율적으로 성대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자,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도 MPT 측정을 통해 성대의 기능적인 부분이나 호흡에 대한 정보를 얻곤 합니다. 음, 저도 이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얼마나 참여할지는 모르겠어요. 어, 전 아직 유튜브가 수익 창출 조건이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 댓글에 엠피티를 측정한 결과를 올려주면 이 영상의 조회수가 천 명이 됐을 때 랜덤으로 추첨하여 우리 감독님이 가장 좋아하는 프라닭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대 발성 시간을 통해 내 성대의 연비, 즉 효율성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